극손상모발 탈모 관리 샴푸, 탈모 관리 베스트 TOP3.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극손상모 약산성 샴푸, 진짜 대박이에요. 염색 후 손상된 머릿결을 위해 찾았는데 한 달 사용하고 나니 머리카락이 찰랑찰랑해졌어요. 거품도 풍성하게 나고 미용실에서 맡던 그 향이 나서 기분까지 좋아져요. 약산성이라 두피도 편안하고 파라벤이나 실리콘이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. 또한 샴푸만으로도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잘 엉키지 않아서 만족스러워요. 단백질 성분 덕분에 모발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. 손상된 모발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해요. 미쟝센 살롱 10 단백질 샴푸 극손상 모발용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샴푸는 정말 많은 리뷰에서 칭찬을 받고 있어요. 대용량이라서 가성비도 good 990ml로 넉넉하게 쓸 수 있답니다. 사용한 분들은 머리 감고 나서 부드럽고 윤기 나는 느낌을 정말 많이 언급했어요. 특히 잦은 염색으로 손상된 머릿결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니 손상이 걱정인 분들께 강추합니다. 향도 다들 좋아하더라고요. 은은하고 기분 좋은 향이 나서 샴푸하는 시간이 더 즐거워진다고 해요. 거품도 풍부하게 나와서 세정력도 뛰어나니 한번 써보면 반할 것 같아요. 결론적으로 미쟝센 살롱 10 단백질 샴푸는 극손상 모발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세요. 팬틴 극손상 케어 샴푸 1.8리터를 한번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. 대용량이라 경제적이고 사용하기도 편리한 펌프 형식입니다. 거품이 풍성하게 나와서 세정할 때 기분까지 좋습니다. 특히 손상된 머리카락에 정말 효과적입니다. 사용 후에는 머릿결이 부드럽고 윤기 나서 주변에서도 머리 너무 예뻐 라는 칭찬을 자주 듣게 됩니다. 그리고 향도 은은한 플로럴 계열이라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손상 모발 케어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한번 사용해보시면 계속 찾게 될 것입니다.